이렇게 하나님 찬양이 울려 퍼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어색하긴 한데 근데 이게 굉장히 좀 새로운 시도기도 하고 좀 새로운 접근 방법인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뭔가 좀 다른 사람 뭐 별로 관심 없는 사람한테도 조금 알게 해주고 같이 그래도 지나가면서 들을 수 있으니까 나중에도 점점 이제 사람들 더 많이 모이고 다 같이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정말 주님 각하여 주시옵고 이 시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촉촉하게 시작합니다. 촉촉하게 밝은 찬양할게요. <laughs> 저는 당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꿈을 피운 나무가 되어줘. 반가워. 친구, 어제 찬양 불렀지? 우리 채플에 만나지 않았어요? 맞아. 앞에서 찬양하는 모습 보고 내가, 아, 그래, 맞아. 반가워. 고마워. 우리 수미 양이 이 곡을 꼭 불렀으면 좋겠다라고 신청곡을 보내주셨어요. 밤이나 낮이나라는 찬양인데 혹시 아세요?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눈물을 아꾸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 지나가도 돼요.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 선린대학을 바꾸실 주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 때 꺾지 않으시는 거절하는 등불 끄지 않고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지난주에 촬영할 때 안 보였는데 수미도 좀 보여주면 안 돼요? 우리 멤버? 안녕. 우리 예쁜 수미, 우리 고정 멤버입니다. 사탕을 포장하는 것부터 계속 같이 도와주는 예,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사랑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저희 선린대학교를 위해서 참된 기도 부탁드립니다.